유천 귀족역입니다.
고. 와, 예쁘다.
와, 오만 팔천 원이야.
이것도 이쁘잖아.
어, 이거 캔들 예쁘다. 주원아, 캔들 진짜 예쁘지? 잠깐만, 칠천 원.
완전 키링이네.
이거야, 내가 말한 거. 엄마, 이거야. 유명해.
어, 이것도 귀엽다.
엄마 보지 마. 엄마, 엄마. 돈
짠.
이백십만 원입니다.
어.
이 조그만 게 백사십만 원. 이게 사십만 원이에요.
와, 이거 귀엽다.
이게
아이고. 음.
이십육만 원.
와, 이게 더 싸네.
이거, 이건, 이것도 이십육만 원. 그 소. 야, 옷 사러. 엄마, 이게 간혹가다 용 모양이 새겨져 있어. 찐이다, 엄마, 이거. 찐이야.
세계문화관, 이슬람의 미술,
이건 뭔지 모르겠다. 나 이제 이런 거 만져, 만지면 안 될 것 같아.
유리?
바이, 아니, 이런 거. 바이러스 같은 거.
음, 세계사 책 같은 거를 이제 많이 읽으면서 세계사에 대해서도
응.
주한이가 이제 한국사는 어느 정도 다 알잖아.
솔직히 세계사도
맞아. 근데 이제 딥하게는 잘 모르는데 이제 세계사도 한국사처럼 주한이가 만약에 지금 한국사를 아무것도 모른다 생각하면 어떨 것 같아?
약간 혼문이다. 막 혼문. 오, 오 이거 봐봐.
음, 이런 직물들이 빛에 약해서 이렇게 조도를 낮게 해두고.
와, 단검. 어, 엄마 반지래 이게.
어, 반지?
이거 이거.
어, 신기하다.
그런데 그만 봐봐.
와, 터번 장식이랑 무슨 장식이랬지 않아? 팔뚝 장식.
엄마 빛이 난다.
<gasps> 그러니까 진짜 멋있다.
빛이 나.
오, 얘도 한번 찍겠습니다. <gasps> 와우.
아 이거 이거
이 그림으로 보면 이거는 중국의 천지창조 신화에 등장하는 복희와 여와래요. 몸은 사람, 밑에 하반신은 뱀.
먹고 싶은 거 있어?
왜?
아플 땐 먹고 싶은 거 먹어야 돼.
어, 목이 아프니까 신광 이게. 음, 주한이가 보자마자 한눈에 알아본 아테네. 어, 엄청나다. 진짜 멋있습니다.